유민이. 유민이랬어.
어?
이상하잖아. 그 순간 내 이름이 아니고 왜 유민이 형 이름을 부른 걸까?
3년 만에 가족여행에서 그 이후 벌어졌다.
새벽에 눈을 떴다. 두려운 직감에 잠을 쫓고 테라스로 나가자 보인다. 종탑에 종을 치는 큰 아이. 순간 유진이 뛰어 주먹을 날린다. 비틀대던 유민이 보물선을 그으며 추락한다. 아이를 구하러 바닷속에 뛰어든 남편은 이제 없다. 유진이 날 본다.
엄마! 사랑해요.
춥고 무섭고 끔찍하다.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. 혜원이는 그날 일이 우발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유진이 포식자로서 처음 해치운 짓이며 언제든 반복될 행위라고 했다. 나는 뭐든 하겠다고, 유진이보다 더 오래 살면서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혜원에게 매달렸다. 이제 나는 예전처럼 아이를 사랑하는 게 가능할까?
이건 거짓말이야. 이건 뭔가 잘못됐어!
잘못되긴. 잘못되긴! 영광스러운 첫 살인의 추억인데. 제법 근사하게 유민이 형을 보냈잖아. 아버지까지 한 방에!
아니, 그날 서바이벌 게임을 하자고 한 건 바로 형이었어. 내가 그때 수영에 미쳐 있었다면 형은 서바이벌 게임에 미쳐 있었다고!
절벽에 있는 종탑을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!
형의 제안으로 시작된 게임. 비비탄 총알을 다 쓴 형. 숨겨온 돌과 새총 꺼내들었지. 전부터 날 잡으려 했어. 난 그저 손에 들린 형의 새총을 낚아채려 도움단기를 했었어. 그 순간 형의 몸이 기우뚱했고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았을 때 형을 삼켰어. 형한테 손끝 하나 되지 않았어. 어머니가 틀렸어. 모두 사실이 아냐. 그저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을 뿐. 그래야만 그날 밤 술에 취해 잠들었고 이 모든 비극이 그로부터 출발했단 원죄의 무게를 덜 수 있을 테니까. 엄만 그날 이후로 형 얘기를 안 했어. 내가 형을 살해한 살인범이라 평생 믿었겠지.
그 아이 지금도 살아있어.
형은 지금도 살아있어.
한 번도 죽은 적이 없었지.
한 번도 죽은 적 없었어.
나의 심장 속에 살아있어.
어머니의 심장 속에서
착하고 가엾은 내 아들.
그렇게 박제되었어.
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인생, 썩은 시체 냄새를 풍기는 인생.
썩은 시체 냄새를 풍기는 인생. 내 삶은 그때 이미 죽었어. 그날 나의 삶은 멈춰버렸어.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.
춥고 무섭고 끔찍하다.
전남 신안군 탄도에서 한모 씨와 그의 아들이 바다에 빠져 숨졌다. 한 씨는 대샘교회 종탑에 올라가 놀다 15m 절벽 아래로 떨어진 자신의 아들을 구하기 위해 바다로 뛰어들었으나 거친 파도에 휘말리면서 둘 다 빠져나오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. 어떤 심정으로 이 기사를 간직했을까? 대생주년 기념품? 아니! 사실은 유진이가 죽였어!
어머니가 한 번만 해명할 기회를 줬더라면 사건처럼 보도된 기사는 사고로 수정될 수 있었어.
정말 그렇게 생각해?
10살짜리 소년이 포식자라고 선고받는 일은 없었을 거라고 어머니가 틀린 거야.
제발 좀, 제발 좀 징징 대지 마. 이미 넌 엄마도 죽이고 이모도 죽이고 아빠도 죽이고 형도 죽이고 포식자로서의 재능은 마음껏 펼치고 난 후라고.
닥쳐. 전부 다 어머니가 틀린 거야.